오과 자 시작해 봅시다. 지금 감기 때문에 좀 목이 좀안 좋은 편이에요. 가만해서 듣고해. <laughs> 자 t disappearing bees 자 사라지고 있는 벌들 a global concern 자 세계의 걱정거리 자 요기야. 해. 여기 외 내용이 핵심이라고 보는데. In March 2017. 이제 2017년 3월에 s e r i a l lovers. 자, c e r i a l 애호가들은 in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의 were surprised. 놀랐다. 자. 감정부사 뒤에는 뭐뭐해서지 자, 다음과 같이 발견해서 must be. 자, must be가 동격이네. the famous honeybee mascot of a cereal maker. 자, 시리얼, 시리얼 제조사의 유명한 꿀벌 마스코트인 이 버스터비가 was gone 사라진 걸 발견해서 from the boxes 박스로부터 of the maker's cereals 그 제조업자의 뭐야? 시리얼의 박스로부터 사라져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surprise 감정 부사이지. 이거 ing를 쓰면 틀리지, 그지 be gone. 자, 이 정도. 얼마나 많는 않습니다. 자, it was the decision. 자, 그것은 결정이었다. of a serial maker. serial 제조업자의 to remind people. 사람들에게 뭐 하기 위해? 상기시키기 위해. 상기시키기 위한. 이약겠다 예, 유지. 위한 결정이었다. 상기시키기 위한. 자, 뭐라는 걸? the worst population of bees. 자, 벌의 세계의 개체수가 It's fast diminishing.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는 걸. 그렇지? 자, 그 다음 diminishing 하고, 이건 단어가 좀 중요하다고 보면 되고. 이. 자, 얘는, 앞에 혹시 p e o p l 있다고 해서 이게 대수로 바뀌면 안 됩니다. 이거는 선행사 아니야. 리마인드의 목적절이야. d 시 a 야 바뀌면 안 돼. The serial maker's decision. 그 serial 제조업자의 결정은 did not come. 온 것이 아니었다. Out of the b l u e 뜬금없이. 자, 이건 문장에 삽입 괜찮습니다. earlier in that year, 그해 일찍, the US Fish and Wildlife Service. 그, 뭐라 해야 돼? 물고기라 해야지. 물고기? 물고기가 맞나? 어류라 해야지. 어? 어류와 야생동물 고기, 보호국이 미국에 선언했다. 자, 뭐라고 선언했대? In the United right States. 자, 미국에서, the bumblebee. bumblebee가, was in endangered 멸종 위기에 처있다 라고 선언했다. 자, the population of the bees in the US 자, 그범블비즈 호박 아유, 호박벌이 아니면 호박벌의 개체수가 in the US 미국의 has shrunk 줄어들었다. by nearly 90% 거의 90% Since the late 1990s, 1990년대 후반 이후로, according to the Wildlife Service, 야생동물보호국에 따르면, 자, 선언하는 단어고, 얘도 단어고, 그다음 에 여기는 시제, 과거완료제헤 PPP 기억하십시오, 고정도 그 알고 있습니다. 이 Nearly는 near냐 nearly냐 이렇게 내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합니다. 자, 다음. 자, 여기지? similar phenomenon. 비슷한 현상이, 이게 원래 n, o, n이 단순된, 이 현상이란 뜻이잖아요. 이거 복수형이 phenomenon. 비슷한 현상이 have occurred, 발생해왔다. In other parts of the world, 세상의 여러 다른 지역에서. 그지 자, 그 다음. In central Europe, 중앙 유럽에서 honeybee colonies. 그 꿀벌의 군집이 has declined, 감소했다. by 25% 25%쯤 since 1985 1955년 이래로 since가 있기 때문에 시제 현재 완료 꼭 기억하십시오. have fpp 자, in 한유한 county 한유한 예, 현에서 China, 중국의 자, 어디 어느? pear and apple trees 배와 사과나무가 fill the landscape 그 풍경을 채우고 있는, 자, 이현에서, farmers, 농부들은, u 아, force가, 뭐, 뭐 해야만 한다지. force가 강요하다잖아. 그 수동태입니다. 자, 해야만 한다. pollinate, 수분시켜야만 한다. their fruits, 그들의 과일을, by hand, 손으로. due to the severe decline, due to는 뭐, 뭐 때문에다. 아주 극심한 감소 때문에. in the population, 개체수의 어 f honeybees, 꿀벌의 개체수의. 심각한 감소 때문에, 이렇게. 자, 여기 수동태 기억하고, 심각한 감소는 어휘. 요 색깔은 다 어휘 조심하라는 거고, 빨간색 문법입니다. 어린얼, 대체로, bees are disappearing, 벌들이 사라지고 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and that worries, 그것이 걱정시킨다. scientists and farmers. 과학자들과 동부들을 among others, 여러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Why are they worrying? 그왜 그들이 걱정하고 있나요? What is special about BS? 벌에 대하여 무엇이 특별합니까? 이렇게. 자, 됐지? 여기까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다음. 자두 번째는 벌의 감소와 식량 생산의 영향. 자, based, uh, one of nature's most effective pollinators. Uh, 벌은 뭐중에 하나다. 와는 뭐가 뭐중에 하나지? 자연의 가장 효과적인 수분 매개자 중에 하나이다. 만약 they do not move. 그들이 움직이, 자, 이동시키지 않는다면, pollen 꽃가루를 from one blossom to another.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렇다면 one third 이게 3분의 1인가 of the crops 자, 우리가 소비하는 작물의 3분의 1은 would be severely affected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것이다 they 그들은 would have to pollinate 그들은 수분이 되어야만 할 것이다 by other means 다른 수단에 의해 또는, they would produce, 그들은 생산할 것이다. significantly less food, 상당히 더 적은 식량을. 됐어? 자, 여기, 볼리넷, 요거는 왜냐면, one of the, one of the, 얘는 복수 명사 야 돼, 항상. 그 다음에, 여긴, 테를 기억하라는 거야, 얘랑은, 수동태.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어휘다, 잉? 이렇게, 단어 집어넣는 거. 그래, 흠새 어색한 어휘도 되겠지, 얘들은. 자, grains like wheat, uh, rice, corn. 자, 밀과 그 쌀과 그 옥수수와 같은 곡물들은 not mature affected. 많이 영향을 받지 않는다. By the decline of bees. 그 벌의 감소에 의해서. 왜냐하면, they are pollinated. 그들이 수분되기 때문에. Primarily. 주로 by the wind. 그 바람에 의해서. 수동태 기억하고, 다어 기억하십시오. 자, fruits and vegetables and some crops. 자, 과일과 채소와 어떤 작물들은, for well, farm animals, 그 동물, 농장의 동물을 위한 작물들은, 그러나, might disappear, 사라질 수도 있다. without bees, 비가 없다면. 자, 애플과 strawberry와 o t 멜 m e l o n 은 등등등, 이렇게. The list. 그 목록은 거의 끝이 없다. 끝이 없는 이야기. 이것도 단어로. 자, 됐죠? 자, 다음 갑니다. 자, 그 다음, 벌이 사라지는 이유. 이렇게. 질병. 이렇게. 자, 그럼 왜 돼? 왜 그러면 어, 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까? There, 참, there is a general agreement. 일반적인 합의가 있다. Among scientists, 과학자들 사이에, that declines in the population. 즉, 그, 비의, 벌의 개체수의 감소가, a the product. 그, 산물이라는, 이 동사지? 산물이라는 합의가 있대. 뭐의? multiple factors, multiple factors. 다양한 요인들의 산물이라는, 자, 어떤 요인들? that can act alone. 혼자 작용하거나 in combination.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요인의 산물이다. 예. 됐지? 여기도 위치를 바뀌면 안 됩니다. 요거 선행사 아다다 동격이야. 예, 혹시나, who를 써도 안 돼, 이거. 조심해야 돼. 내가 선행사 아닙니다. 이? 자, roughly speaking 대략적으로 말해서 b e declines, 벌의 감소는 발생합니다. from three factors, 세 가지 요인으로. the first one 첫 번째 것은 질병입니다. 자, 여기 arise는 arouse랑은 다른 단어예요. 요거는 유발하다, 참 발생하다고 요거는 발생시키다. 자타가 달라요. 이렇게 바뀌면 틀립니다. 자, may suffer 벌들은 고통받는다. From their own diseases. 그들 자신의 질병으로. 그리고 from parasite. 그 기생충으로. 어떤 기생충? That weaken and often kill them. 그것들을 약하게 하고 종종 죽이는 그런 그 기생충으로. Many beekeepers. 많은 양봉업자들은 agree that d e d 에 동의한다. the parasite mite 그 기생충 진드기가 berwa destructor라는 얘는 기생충 진드기의 이름이야. is t the most serious threat 가장 심각한 위협이라는 것에 동의한다. to w be 버레기 자, berwa is a very small mite. 베르와는 아주 작은 진드기네. t h e t f e e s on the blood 피를 먹고 사는 of the beast, 벌의, 예. Okay. 그리고, 퍼진다, from hype, so 퍼지는 hype to hype. 그 벌집에서 벌집으로. 자, 여기랑 여기랑 병렬, s 기억해야지. Okay 자, in addition to는 전체단하기 때문에 여기 ing가 붙어야 된다. 반드시, 문법에. In addition to awakening the beast. 그 벌을 약하게 하는 것 이외에도, lateral can also spread disease. 질병을 퍼뜨릴 수도 있다. 요거랑 같은 말은 비 e 이 i d e s 똑같습니다. 여러 똑같아야 돼. 이거 뭐뭐 이외에거든? 같은 표현이야. 자, 됐지? 자, 다음. 자, 여기는 벌이 사라지는 이유. 여기는, 뭐야, 영양부족에 대한 것. 벌이 사라지는 이유가 영양부족이 있다는 거야. 자, 갑시다. t second factor. 두 번째 요인은, that is causing the bee, that, the, bee declines. 아, 벌의 감소를 야기시키는 두 번째 요인은, poor nutrition. 영양부족이다. bees feeding. 벌들은 먹고 산다. Lovers, 아, 치 so yes, they need a stable supply 그들은 뭘 필요한다 안정적인 공급을 필요로 한다 when there are there are 이따가 나신 해 없을 때지 충분한 diverse 다양한 blooming flowers 꽃피는 꽃이 없을 때 during the bee season 그 벌의 시즌 동안 bees 벌들은 are not able to sufficiently feed themselves 벌들은 충분히 스스로를 먹일 수가 없다. 됐지? 네. 저희 대명사는 대문을 낼 거야. 틀리게 낼 때. 그 다음에 얘는 투부정사 수식이니까 부사로 해야 된다. 가끔 부사도 요즘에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The lack of diverse flowers. 다양한 꽃들의 부족은 is in part, 부분적으로, the result, 결과이다. of changes in agriculture. 농업의 변화의 결과이다. 자, 얘는 이제, 어 단어로 나올 수 있는 거고, 얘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 이, 이거는. 요, 이렇게 네모칸 찍은 다 빈칸이다. 그러니까 문장 삽입도 괜찮고. 이. 자, of the past century. 지난 세기 동안. 무 자, 지난 세기 동안. 농업은 has become increasingly industrialized. 뭐 하게 되었다? 점차적으로 산업화 되었다. 수동태단, b e c o m pp도 다 수동이야 자 one of the outstanding features 아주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는 of industrial agriculture 그 산업화된 농업의 is monoculture 단일재배이다 자 one of the 복수명사 s 붙어야 된다 그리고 얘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단수 문법 다 기억하십시오 자 뭐인 하고 얘는 동격이야 agricultural practice 농업의 관행인 어, 뭐, planting one crop 음, 하나의 잔물만을 보아하는 심는 In a given area 주어진 영역에 year after year 해마다 monoculture leads to poor nutrition 단일재배는 어디어디로 이끌다지 나쁜 영향으로 이끈다 for bees 벌들에게 왜냐하면 a single plant 하나의 식물이 cannot meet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their nutrients requirement 그들의 영양소 필요량을 bees 벌들은 need a varied diet 다양한 식단이 필요하다 of different types of pollen 여러 종 여러 다른 종류의 꽃가루의 in order to grow 성장하기 위해서 into strong healthy workers. 저 강하고 건강한 일꾼으로 됐지? 라고 explains doctor hader matilda matilla? m a t i l d a 가 설명한다 a honeybee biologist 그 꿀벌 생물학자인 at wesley college wesley 대학에 뭐 특별한게 없네 그지? 됐지? 밑에는 satisfy랑 비슷합니다 충족시키자 자 다음 자, 벌써 또한, large industrial facilities, 큰 산업적 시설들이, 운종장과 골프 코스들이 여기까지 주어야 동사, are 아, making matters worse. 그 문제를 더 악화시키고 있다. by destroying the h a b i t 그 벌의 서식지를 파괴함으로써, 어, 어떤 서식지? were well, once filled with, be filled with가 문모로 가득 차 있다잖아, 그지 다양한 꽃들로 한때 가득 차 있던 a green space 아주 녹색 구역이 녹색의 지역이 can be a green desert 뭐될수 있다 녹색의 사막이 될 수도 있다 만약 뭐 하지 않는 면이지 it has flowering plants 그것이 꽃 피는 식물이 없으면 어떤 식물 that are friendly to bees 저기 벌에게 유익한 유성 블랙스타인 벌에게 유익한 꽃피는 식물이 없다면. 라고, 닥터, 매틸라 에즈, 마틸라는 덧붙인다. 됐지? 이런 거는 뭐, 글의 흐름상 어색하게 나오는 거지? 2% 나오면 틀리겠지, 그지? 나머지는 이게 선행사가 지금, 플라운츠가 복수형이잖아. 그러니까, 아가 맞겠군 이렇게. 얘도 선행사가 지금, 헤비츠에서, 헤비테츠에서 복수잖아. 그러니까, 워가 나와야지. 워즈가 나오면 틀려. 다 아는 거니까, 그러면. 그 다음, 자, 다음, 벌이 사라진 이유에서 why bees are disappearing 왜 벌들이 사라지고 있는가? 뭐다? 기후 변화와 농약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해볼 자, one more s u s p e c t i e factor. 자, 하나. 하나의더 의심가는 요인은, yeah, that is contributing to the bees poor nutrition. contribute가 뭐뭐에 기여하나요? 벌의 나쁜 영향에 기여하고 있는, 는 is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이다. 자, 여기가 주어기 때문에, 여긴 단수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아는 틀립니다. increasing temperatures, 증가하는 기온, changes in rainfall patterns, 강수량 패턴의 변화들, 그리고 more irregular and extreme weather, 더 불규칙적이고 극단적인 날씨가, has impacted bee populations, 비 벌의 개체수에 영향을 미쳐갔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이 문장사비 괜찮아요? Eh? scientists in Poland, 폴란드의 과학자들은, have documented, 기록해왔다. How, 어떻게? Honeybees are responding. 그 꿀벌이 반응하는지. Two changes in the climate. 기후변화에. Their first winter flight date. 그들의 최초의 겨울 비행 날짜는, 공격이야 The awakening moment. 잠이 깨는 순간인 after winter. 겨울 후에. 이첫 번째 비행이 has advanced, up당겨졌다. by more than one month, 한달 이상쯤, 이게 원래 차이를 나타내는 전시사거든? during the last 25 years, 지난 25년 동안, due to increasing temperatures, 증가하는 기온 때문에, 온도 때문에, because patterns of flowering, 그, 꽃이 피는 패턴이, Do not always, 항상 match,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에 The bees' first w i n n e r flight, 그 벌의 첫 번째 겨울비행과 Bees are likely to suffer, 벌들이 고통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From food shortages, 뭐? 음식, 그 부족으로부터 자, 됐지 여기까지? 자, 다음 자, widespread use of pesticides. 자, 폭넓은 사용은 자, 농약의 common and in industrial agriculture. 산업화된 농업에서 아주 흔한 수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It's the third major factor. 세번째로 중요한 요소이다. 어떤 요소? That is leading to the decline of bees. 벌의 감소로 이어지는. 여기서 단수기 때문에 이제가 맞습니다. There are several ways. 자, 있다지? 얘가 주어다 항상, there are 항상 뒤에가 주어인거 알지? 몇 가지 방법이 있다. Bees can be killed. 벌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by pesticides. 농약에 의해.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는 is direct contact. 직접적 접촉이다. When bees are on the flowers. Uh, 벌들이 어디에 있을 때, the flux, 꽃에 있을 때, at the time of the application of uh, pesticides, 농약의 살포의 시간에 이렇게 꽃에 있을 때, bees die immediately. 벌은 뭐야, 즉시 죽는다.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 the queen and other bees, 여왕벌과 다른 벌들은, in the hive, 벌집에 있는 and not affected. 수동이지 plus B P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the colony survives. 그 집단은 군집은 살아남는다. 그치? 특별한 내용은 없잖아요, 그렇지? 어. 어려운 게 없습니다. 솔직히 잘암기하면서 공부하면 고적점 맞기는 여기 있는 문제들 틀릴 거는 별로 없어요. 자, the adverse effect of pesticide contamination on bee colonies. 자, 벌 군집에 대한 농약의 치명적인 영향을 세봅시다 만약, bees avoid direct contact. 벌들이 피할지라도 직접, 아, 직접, 촉을 with pesticides, 그, 농약과의, they can still be contaminated. 그들은 여전히 오염이 될수가 있다. 또, 뭘 통해서? Pollen, air, water, 또는 soil을 통해서. 꽃가루, 물, 공기, 모토양을 뭐 통해서. 이. This has deadly effect. 이것은 치명적인 영향을 가진다. 어디에? On um, bee colony. 그 벌의 군집에. Because 왜냐하면, uh, contaminated bee. 그 오염된 벌이 transport 옮기기 때문에, the pesticides 농약을 to the colony. 그 군집에게. 뭐로? 꽃가루로, 그다음 꿀로 또는 몸으로. 이. The results are often disastrous. 그 결과는 종종 재앙적이다. And the affected colony. 그 f f e c t 영향받은 군집은 eventually, 결국, 붕괴한다. 음. 여기도 PP로 얘를 수식하는 말이야. 여기도 지금 PP가 앞에서 수식하는 말이지, 이대로. 얘는 부사로 동사 수식하는 말이고. 얘는 뭐 단어를 알고 있으면 돼. Some pesticides do not affect. 어떤, 그, 농약들은 do not affect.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adult bees. 성인 벌에. But do cause damage. 근데 뭘 일으킨다? 손상을 일으킨다. 어디에? t young immature bees. 어린, 미성숙한, 뭐야? 벌들에게. 손상을 일으킨다. 이거는 강조용법이지. 어. 일반 농사 강조할 때, 일반 농사 앞에 두 쓰는 거예요. 정말로 이렇게 하면 돼요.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자, other types of pesticides. 농약에 따른 형태들은 could affect, 영향을 미칠 수 있다. beast brains, 그 벌이 돼. 만들면서, the beast slow learners, 그 벌들을 느린 학습자로. 그리고 때때로, causing them to l cause, 목적어, 초보정사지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뭘 잃도록, the ability, 그들의 능력을 잃도록, 양악기 하면서, the fine actor, 꼴을 찾는. 됐지? 자, 여기랑 여기랑 병렬입니다, 이아지둘다 분사구문이지, 이거. 어, 선생님 워낙 많이 한 거라. 커즈는 목적어 하다며 원래 투분선사 나오지? 양악기 하다 누가 뭐 하도록 이렇게. 다 됐지? 이멀처는이 입만 빼면 멀처는 성숙한이라는 뜻으로 바뀐다, 이거. 자, 다음으로 갑시다. How to protect bees from pesticides. 농약에서 벌을 보호하는 방법. 자, several ways. 몇 가지 방법은 to protect bees. 벌을 보호하는 from pesticides. 농약으로부터. are being proposed. 제한되고 있다. beeping, p p 는 수동 진행형이라네. 뭐, 뭐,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는 is to apply pesticides. 지금 뭐 하는 거다? 농약을 살펴보는 것이다. In the evening, 저녁에. This will minimize. 이것이 최소화시킬 것이다. The impact of pesticides. 뭐를? 그, 농약의 영향을. On bees, 벌에 대한. 왜냐하면, 벌들이 take food, 음식을 취하기 때문에. During the day 하면, 낮 동안이야. 낮 동안. 예술은 때문에고. So, certain crops, 어떠한 작물들은 Such as melons and cucumbers 그 멜론과 오이와 같은 uh, flowers, 꽃을 가지고 있다 어떤 꽃? That will be open 피어있을 For only a single day 단 하루 동안만 Such crops, 그러한 작물들에게 Pesticides should be applied 그농약은 뭐야? 살포되어야만 한다. 수동이지? B plus BP. 언제? The, plus, the flowers are closed. 꽃들이 닫혀있을 때. 수동태. 왜냐하면, it will reduce 그 것이, 줄일 것이기 때문에. The impact on this. 벌에 대한, 뭐야? 영향을. All in all. 대체로, in order to protect. 자, 보호하기 위해서. 벌을 from harmful pesticides. 새로운 살충제로부터. There should be national and international collaboration. Uh, there is 드 uh, should만 살짝 들어간 거니까, 있어야만 한다. 에? 국가적이고, 국제적인 협력이 있어야만 한다. Among beekeepers, growers, governments, and pesticides manufacturers. 지금 누구야? 양봉업자와, 그, 뭐야, 작물 재배업자와, 그 정부와, 그 다음에, 농약 제조업자들 사이에. 자, 됐죠? 자, 1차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자, 두 번째 영상으로 다시 찍어줄게. 자, 여기까지.